하나님께서 받으시기 원합니다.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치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주님, 우리는 수도 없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있으면서도 내 몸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선택하느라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긴 죄를 자백합니다. 주님, 이 자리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오늘 사명 포럼을 통해서 주님 더욱 기뻐하시는 순종으로 나가기 원합니다. 주님 주신 사명의 자리를 신실하게 지키는 주님의 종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하나님과 직목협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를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 많은 것을 생각하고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맡은 주제가 분열에서 연합으로 이뤄나가는 직장 선교인데요. 코로나 전에 저희 시청 선교회에서 그 연합 기도회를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저에게 좀 주제를 맡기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저희 시청 선교회 오래 지도해 주신 문영렬 목사님도 계신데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제 감히 평신도로서 생각하는 그런 연합이 무엇인지를 좀 이렇게 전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39살에 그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고 성경 말씀을 하나하나 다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이게 믿음 후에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깨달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우리가 믿는 대로 심판받는다고 하시지 않고 행하는 대로 심판받는다고 분명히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율법주의하고는 다른 얘기인데요. 우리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데 믿음은 당연히 행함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 행함으로써 구원받는 믿음인지 평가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행함으로 심판받는다는 말씀이 수도 없이 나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묵상을 하나 하다가 그 말씀드리는데요. 주님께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용서를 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1만 달란트와 100다나리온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는 저도 그렇고 용서 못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거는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권총을 머리에 대고 용서하지 않으면 쏘겠다 그렇게 협박을 한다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용서의 결단과 행동을 하지 않겠습니까? 용서를 안 하면 지옥 간다는 그런 주님의 말씀이 분명히 살아있는데 이걸 진짜 믿는다면 우리는 아무리 우리에게 상처를 크게 준 사람이 있을지라도 용서하려고 어떤 일이든 할 것입니다. 오늘 주제인 연합과 분열도 우리가 믿는 대로 행하면 연합을 하고 그렇지 못하면 분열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목사님 앞에서 말씀드리냐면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 말씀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하셨고, 이어지는 말씀에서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십니다. 이 두 말씀에 분열과 연합에 대한 그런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원수 맺는 것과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이것들이 모두 다 나의 자아 때문에 다른 사람과 나눠지는 겁니다. 분명 육체의 일이라고 하셨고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즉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연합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고 화평하고 오래 참고 자비롭고 온유한데 싸우고 분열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에 따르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스스로 분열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유다서에서도 마지막 때에 원망하는 자, 불만을 토하는 자, 정욕대로 행하는 자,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는 자가 있으리라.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깨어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순종하라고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육체의 일을 멀리하고 성령의 열매를 가지라는 것으로 저한테는 말씀이 다가왔습니다. 원망하지 말고 불만